사랑하는 도민 여러분, 고향에 오신 가족 친지 여러분, 반가운 추석 인사드립니다. 전라남도지사 김영록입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한가위가 돌아왔습니다. 올해는 연휴가 길어서 참 좋으시죠? 가족들과 둘러앉아서 송편 빚고 웃음꽃 피우면서 정겨운 시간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런 게 진짜 행복 아니겠습니까? 전라남도는 여러분과 늘 함께 하면서 어려울 때는 힘이 되어드리고 내일이 오늘보다 더 나은 생명의 땅 전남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 아울러서 긴 연휴에도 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한결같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우리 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를 드리면서 환한 보름달처럼 행복한 추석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